2018년 제1회 슈퍼컵 족구대회 8강 3세트입니다. 3세트. 먼저 가뿐네. 3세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형우, 김재승, 정종윤 좌수, 우수, 정현도. 오, 잘한다. 킬라 이재현, 우수비 서정인, 좌수비 정종윤, 세터 정현도, 이재현. 과연 누가 4강에 들어서 시장님 앞에서 4강전을 펼칠 것인가? 잘 찬다. 세트스코어 1대1 슈퍼컵 8강전입니다. 거의 뭐 4강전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이쪽 조에 장상 홍효진 씨, 뭐 거의 박신 조도 세 팀이나 다 붙었습니다. 뭐 저희 조도 여기 있었긴 있었지만. 더이스트가 1등이다. 1등에 이재현. 오, 좋았어. 왼발 아니고 딱 머리 딱 대품네. 5대3 더 1등 코리아 리드. 아, 진짜 시끄러운 형님들 진짜 또 따섰네. 30대 대 20대 족구. 신훈이 빼고 1등은 2, 3, 40대네. 신훈이 20대, 재승이, 홍민우 30대, 40대는 저 자수집이 갔네. 나이스. 와, 잘 찬다, 잘 차. 둘 다 잘 차네. 아우, 파워 시겠네. 이제 드디어 이제 아우, 아우. 아이가. 문을 닫는다.
이거 할래.
아빠 조금만 더 하면 돼. 좀 기다려. 기다려봐봐.
한 번 더.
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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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 좋다. 잘 찼다. 둘 다 잘한다. 두 팀 다. 오. 부산에 지금 일단 3파전이네, 3파전.
12시.
1등 선수단입니다. 서브. 와, 강력하네, 강력해. 지난번 요 연제 구민운동회에서 찼던 거랑은 영 틀리게 차네. 잘 차네. 이재현 선수, 와, 백 진짜 무시무시하게 좋다. 무지막지하게 백이 좋습니다. 킬러 쪽으로 백을 차는데 발목 백을. 아, 발등도 좋고, 뭐 부산시 족구가 많이 발전해지네. 1등 코리아 더이스트 덕분에 부산이 족구가 많이 발전합니다, 진짜로. 재성이도 이제 재밌겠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너무 일찍 밀고 들어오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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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형님 뛴 거 맞아요?
감독 아니야, 임마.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명경기를 또 보여주셨네. 부산이 족구를 발전할 수 있는 세 선수.